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JK입니다. 2022-23 시즌 현재 스페인 1부 리그 라리가 산탄데르에는 총 20개의 팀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면적은 50만 평방킬로미터가 넘으니 대한민국의 5배가 넘는 크기인데 그런 만큼 지역색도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널리 알려진 마드리드 지역과 바르셀로나 지역의 갈등은 직접 경험해보면 한국의 지역 감정은 될 것도 아닌 수준입니다. 오늘은 구단의 엠블럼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1부 리그의 20 참가팀을 유심히 살펴보면 무려 절반에 가까운 9개 구단의 엠블럼에 왕관이 씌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를 포함해 이강인이 소속된 마요르카, 여기에 에스파뇰, 베티스, 소시에닷, 바야돌리드, 오사수나, 카디스, 비아레알 등입니다. 구단들을 둘러보시면 대체로 이름에 레알이 붙는 경우가 많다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몇몇 구단들을 보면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얼핏 스페인 국왕의 인정을 받은 구단들에게만 허용된다는 얘기를 들은 것도 같고 불확실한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거 레알 복잡해 보이네요. 우선 스페인어의 레알은 진짜라는 뜻과 왕족이라는 뜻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영어로 치면 리얼과 로얄이 모두 되는 겁니다. 따라서 레알 마드리드, RCD 마요르카, RCD 에스파뇰, 레알 베티스, 레알 소시에닷, 레알 바야돌리드 같은 팀이 왕관을 갖고 있는 건 어느 정도 설명이 됩니다. 20세기 초 스페인의 국왕이었던 알폰소 13세가 자신의 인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스페인 각 지역의 주요 구단들의 후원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레알 구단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레알이라는 건 왕의 후원을 받는 진짜 구단이라는 징후로 사용되기 시작한 겁니다. 1909년 데포르티보 라코르냐를 시작으로 레알 마드리드, RCD 마요르카, RCD 에스파뇰, 레알 베티스, 레알 소시에닷, 레알 바야돌리드 같은 팀에 후원을 했습니다. 같은 지역 라이벌 팀에 동시에 후원을 한 사례가 없는 걸 보면 어떤 면에서 철저하게 divide and conquer 전략을 취한 게 아닌가 생각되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남은 팀들은 뭘까요? 오사수나의 정식 명칭은 클룹 아틀레티코 오사수나, 나바라의 팜플로나 지역을 연고로 한 팀으로 오사수나는 지역 이름이 아닙니다. 현지 지역어인 에우스케라로 힘을 뜻하는 단어인데 현재 라리가 구단 가운데 유일하게 바스크어로 된 이름을 갖고 있는 팀입니다. 엠블럼에 새겨진 왕관은 스페인의 왕관이 아닌 중세 시절 현재의 나바라 바스크 지역을 지배하던 나바라 왕국의 왕관입니다. 까디스의 경우도 비슷합니다만 여긴 급이 조금 낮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저 그림에 그려진 것은 왕관이 아닌 공작관입니다. 까디스 지역의 공작이 쓰던 것이고 비아레알의 경우에도 비슷한데 여긴 등급이 하나 더 낮은 후작의 관입니다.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진작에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지로나의 경우에도 최근까지 엠블럼에 왕관이 있었죠. 이번 시즌부터 왕관을 삭제했는데 이 역시 까디스와 레벨이 같은 공작의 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팬들의 여론조사를 통해 왕관이 삭제된 엠블럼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인 국왕의 인기가 낮은 카탈로니아 지역의 구단인 만큼 스페인 국왕의 왕관으로 오해를 사는 것이 유쾌하진 않았던 모양입니다.
2부 리그로 내려가면 부르고스, 미란데스, 카르타헤나, 라싱 산탄데르, 오비에도, 히혼, 사라고사, 폰페라디나, 라스팔마스 등의 팀도 왕관을 갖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을 보셔서 이름에 레알이 들어가 있으면 과거 스페인 국왕의 후원을 받던 구단, 그렇지 않으면 지역 귀족이 갖고 있던 왕관을 엠블럼에 넣은 구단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과거 국왕의 후원을 받았던 팀은 구단명에 레알이 있고 엠블럼에 왕관이 들어간다. 하지만 엠블럼에 왕관이 있다고 해서 전부 국왕의 후원을 받았던 팀은 아니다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